반갑습니다. 오늘 제목 자체가 국가안보와 국방정책에 관한 세미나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다룰 그 내용들이 전국에서 모이신 대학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뭐랄까 진지하고 어떤 건 좀 심각하고 이런 쪽으로 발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좀 그런 진지한 내용은 제가 논문집에 있는 그 축사란에 썼기 때문에 그걸 참조를 해주시고 다른 얘기를 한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사관학교 다닐 때 제일 좋아했던 얘기가 몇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국 독립전쟁 당시에 영국군에 잡혀가지고 죽기 직전에 맨 마지막 한마디를 하라고 그랬더니 나단 헤일이라고 하는 21살 먹은 청년이 뭐라고 그랬냐. 나는 가장 후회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뭘 후회하느냐. 인생에서 우리 조국을 위해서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다. I have only one life, but for lose for my country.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미국을 지키고 미국을 독립을 시켰습니다. 제가 1986년도에 아시안게임이 있었는데 그 직전 해에 대한민국에서 아시안게임을 안전하게 치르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불화파 올림픽 개최국가를 다녔습니다. 다니는 도중에 스위스에서 젊은 청년 셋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네 부럽겠다. 영세 중립국의 주변국에서 다른 나라가 당신들 침략도 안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냐. 그랬더니 물론 스위스 사람의 대표적인 전부가 그런 건지는 어쩐지는 모르지만은 놀랍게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쟤는 조상이 다 해놔가지고 제가 할 거밖에 없어요. 나라도 튼튼하게 또 나라도 번영되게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할 것은 실탄 사가지고 사격 연습하고 예비군 훈련해 가고 이러면 하는 겁니다. 이걸 잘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새로운 세대를 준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를 기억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청년들은 어떠냐? 우리나라 대학생들이고 군대 가기 직전에 있는 사람들은 어떠냐? 95% 이상이 훌륭하고 국가의 부름에 따라서 국방 의무를 수행합니다. 그런데 물을 흐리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멀쩡한 자기 어깨죽지를 빼가지고 또 어떤 사람은 이상하게 자기 약을 먹어가지고 시력을 동공을 흐리게 만들어가지고 또 멀쩡한 사람이 술 먹은 사람처럼 헛소리 해가지고 군대를 안 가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남북이 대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능력에 조금 오버가 될 정도로 주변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구로 봐서 14억 대 우리 5천만입니다. 인구로 봐서 2억 대 우리가 5천만입니다. 경제력으로 봐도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인구로 봐도 도저히 우리가 상대하기 어려운 그러한 주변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커버하려고 세계에서 제일 강하다고 하는 미국과 동맹을 만들어서 우리가 국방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95%, 99%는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지만 정말 그런 물을 흐리는 젊은이가 있다는 걸 이걸 어떻게 할 건가. 그리고 우리 안보가 태평성대에 있는 것처럼 우리 국가를 잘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되새기고 되새기고 하는 그런 생각이 흐려져 있다면 이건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정말 피땀나는 우리 조상들의 노력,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궈놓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번영발전하는데 더 안전하게 지탱해가는데 어려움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청년들이 우수하게 나라를 지킬 거고 지금 자유를 만끽하고 있지만 언젠가 위기가 오면은 내가 나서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청년들이 대부분이지만 물을 흐리는 사람, 이런 사람 생각해서도 우리는 항상 청량제 노릇을 해야 되는 그런 사명감도 우리 젊은이들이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대학생 여러분들이 이런 국가안보와 국방정책을 다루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자기의 논리를 정립해보는, 그리고 발표를 해보는 이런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나 소중하고, 또 우리 학교는 학교 차원에서 또 대한민국 차원에서도 매우 소중하고 여러분들이 촉망받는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기둥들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작년도에도 재작년도에도 이 행사에 제가 늘 참석을 했습니다. 국회 국방위원장에 대해서 참석한 건 처음이지만은 이 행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저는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대한민국이 튼튼하고 여러분들이 있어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어떤 오염시킬 수 있는 그러한 젊은 층의 그 나쁜 기류도 여러분들이 청량제처럼 활동을 해서 그런 기류가 없어지도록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위기관리소 정말 도일규 이사장님께서는 평생 군생활을 통해서 이런 걸 지키신 분인데 이렇게 군에서 나오신 다음에도 이런 노력을 계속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화여대에서 우리 조동호 교수님 또 이런 걸 같이 공동 주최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오늘 준비하신 많은 전국의 대학생들이 자기가 준비한 걸 다시 한번 정리하고 또 여기서 발표를 하고 그리고 끝날 것이 아니라 또 자기 학교로 돌아가서는 자기 친구들과 대화 속에서는 우리나라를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 그리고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젊은이의 분위기를 정말 놀 때는 신나게 놀지만 그래도 나라 걱정할 때는 하고 또 미래를 창조해 나갈 때는 여러분들이 앞장서는 그러한 계기를 꼭 만들어 주시기를 진심으로 당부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대한민국은 위대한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더 위대하려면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우리 젊은 학생들의 건승을 기원하고 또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국회가 지금 회의 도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을 듣고서 젊은이들의 생각도 좀 들어보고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오래 있지 못하고 제 축사하고 난 다음에 바로 출발하게 돼서 죄송스럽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건승 기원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황진하 국방위원장님이셨습니다. 자.